안녕하세요. 오늘 생선 판매 안내 전체 모습이에요. 안녕하세요. 오늘 판매 생선 안내입니다. 먼저 병어예요. 이십 미 육 점 사 이렇게 할게요. 사십 미 십이 점 오, 십 점 오, 삼십오 미 팔 점 사 킬로그램입니다. 한치입니다. 이 킬로그램에 뭐 구에서 아홉에서 열 마리, 일곱에서 여덟 마리, 십사에서 열다섯 마리, 스물세 마리 이렇게 크기 차이 있어요. 마리수가 뭐 삶아서 데쳐갖고 드십시오. 자, 이제 다음으로는 참돔입니다. 크기 차이 있고요. 오 미 사 점 오 이렇게 할까요? 자, 삼십 미 십이 점 칠, 십 점 사 크기 차이 있어요. 자, 삼십 미 십이 점 이, 십이 점 사, 십 점 영입니다. 밴댕이입니다. 회, 또 초, 초무침, 그리고 조림으로 드시고 말려갖고 조림으로 드시면 더 맛있어요. 열기입니다. 한 상자에 서른 마리짜리고요. 이건 자망어선에 잡은 거라 선도가 안강망보다는 좀 떨어져요. 떨어진 게 섞여 있습니다. 그 점 이해 부탁드릴게요. 크기는 약 한 삼십, 아니다, 이십, 한 오 센티미터 좀 넘네요. 크기 차이 이렇게 있고요. 십 미 먹갈치입니다. 십 미짜리예요. 사 점 영, 삼 점 구 크기 차이 있고요. 삼 점 오, 그 다음에 삼 점 육, 삼 점 칠 크기 차이 있어요. 그 다음에 삼 점 이 킬로그램입니다. 배가 드문드문 좀 많이 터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파갈치입니다. 이것은 배가 많이 완전히 터져버렸어요. 그냥 보시면 사 점 이 킬로그램. 근데 이건 일곱 마리짜리예요. 한 상자에. 뭐 삼 점 사, 삼 점 오, 삼 점 일, 이 점 구, 삼 점 삼, 삼 점 이. 배 많이 터졌어요. 그 냄새 나니까 그 대급박 자르고 내장이로 잘라버리고 꼴랑이 잘라고 씻으면 괜찮습니다. 자, 오늘 풀치입니다. 두 지에서 두 지 반 왔다 갔다 해요. 좀 여러 상자입니다, 이게. 그래서 지금 현재 포장을 하고 있는데 배 터진 것들은 지금 빼보고 있습니다. 이런 것만, 이런 건 안 빼고 배가 완전히 터진 것들 지금 빼면서 포장하고 있어요. 이렇게. 그래도 위에다 얼음을 넣고 택배에 집어 던지니까 배가 터집니다. 그 점 이해 부탁드릴게요.
구 킬로그램에 오십칠에서 육십 마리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우럭 크기 차이 있고요. 육 미 사 점 영, 칠 미 사 점 사, 그리고 통치 네 마리, 자랭이 한치 십이 미, 쥐치 일 미 해가지고 이 점 칠 킬로그램입니다. 가자미 십 미 사 점 오, 고등어 십 미 오 점 칠, 양태 십 미 삼 점 구, 눈볼대 육십 미 오 점 칠, 눈볼대 백십오 미 칠 점 삼 킬로그램입니다. 백조기 사십 미 사 점 구, 그리고 백조기 이십육 미 육 점 일, 물메기 삼십일 미 팔 점 삼 킬로그램입니다. 아귀입니다. 삼 미, 삼 미, 사 미, 뭐 팔 점 삼, 구 점 팔, 십이, 십이 킬로그램. 그 다음에 오 미, 칠 점 칠, 팔 점 영, 구 점 오 킬로그램이에요. 간재미입니다. 암치고요. 십이 미 구 점 이, 구 점 영, 팔 점 오, 십이 미 구 점 구, 팔 점 사. 간재미 수치 이십이 미, 등태거 이 미, 목닭가오리 일 미, 십일 점 육 킬로그램이에요. 그리고 등태거 삼 미, 칠 점 이, 칠 점 일, 팔 점 오, 팔 점 이 암치입니다.